아열대 기후가 됐죠. 내가 이제 어저께 대구를 갔어요. 오전에. 대구에 딱 내리니까 이십칠 도인 거예요. 야, 무슨 대프리카야. 시원하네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생각해보세요. 이십칠 도면 제가 초등학교 때만 해도 더운 온도였어요.
맞아요.
근데 이 여름에 이십칠 도요? 시원한 애가 돼버렸잖아요. 이 얘기 뭐냐면 우리나라는 온대 지역이 아니라 이 아열대 지역이 된 거죠. 제주도는 이미 아열대 지역이 된 지 꽤 됐고요. 온도로만 보면 한 이천사십 년 돼야지 아열대 지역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. 그런데 생태계는 이미 바뀌고 있어요. 이미 아열대 작물들이 자라고 있고 동물들도 이동합니다. 새도 이동하고 곤충도 이동하는 거예요. 옛날에 왔다가 적응을 못했어요. 온도가 안 맞으니까. 근데 왔는데 살만한 거야.
아, 온도가 맞는구나 이제는.
문제는 뭐냐면 걔네가 왔는데 걔네가 먹는 식물과 여기 있는 식물이 다른 거예요. 곤충들의 먹이 식물들은 누가 옮겨 심어주지 않잖아요. 곤충이 왔는데 먹을 게 없어. 식물들은 자기가 꽃피는 시기에 갑자기 벌이 안 나타났어. 뭐 이런 식으로 걔네 싱크로가 안 되는 거예요. 식물들도 늘어나지 못하고 곤충들도 급격하게 개체수가 줄어들 수밖에 없죠.